미스코리아야?
국민들이 묻는다. 미스코리아에 대한 궁금증들.
진짜 그 원장님한테 소개를 받고 나오는지.
감사합니다. 미스코리아 나가려면 얼마 드는지.
그렇게 비용이 4,000에서 4,500 정도.
1년에?
35, 24, 35 이런 사이즈가 진짜 치수가 어떻게 되는지.
옷을 입히잖아요.
빵!
그거는
성형한 사람들은 감점 같은 거 안 당하나요?
저는 제가 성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60% 정도는 손을 안 대겠습니까?
그리고 기타 등등의 궁금증들.
사자머리요.
돈, 상금!
파란색 수영복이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파장이 안 일어나요.
섹시하죠? S라인.
몸매.
박시원이요.
지금부터 미스코리아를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준비했었는데 벌써 답이 나왔어요.
이제 보시면 저가 투명시킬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2009 미스 서울 대회가 열리는 한 호텔. 우리의 궁금증들을 해결해줄 미스코리아 후보들이 저기 보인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별 미스코리아.
자, 본격적으로 궁금증을 해결해볼까?
아, 아름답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좋으시다. 네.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리허설 할 거예요.
아, 리허설. 아, 리허설 하고 계시구나.
대회를 앞두고 있는 미인들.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미스코리아들 거의 다 소감할 때 그 원장님의 권유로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미스코리아 대회를 통해 배출된 수많은 미인들. 그녀들은 아직도 미용실 원장의 권유로 미스코리아 대회에 출전하고 있을까?
그 원장님의 권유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게 진짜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시고.
누구 권유로 미스코리아에 참석하시게 되셨어요?
제 자신이 생각해서 나왔습니다.
네.
저는 제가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원장님의 권유로 나오신 분? 빵! 네, 아직까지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미용실 원장의 추천으로 대회에 출전한다는 말은 옛말. 자주정신이 투철한 미인들 되시겠다.
미스코리아 참가할 때 그 처음 이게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미스코리아 대회 준비하는데 돈은 얼마나 들었나요?
그렇게 비용이...
네. 참 리허설 중이기 때문에 잠시 뒤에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돈 문제는 민감했다. 바로 경호원에게 제지당하는 제작진.
다 물어봐야 돼. 지금 쫓겨났잖아.
그래도 화장실 앞에서 물어봐.
경호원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자유 질문 지역 아니겠어? 이곳에서 다소 민망한 질문 던져보겠다.
170, 35, 24, 35.
저기 신체 사이즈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재나요?
화장실 앞 최초 인터뷰 시도.
안녕하세요. 뭐 좀 물어볼게요. 지금 리허설 막 끝났잖아요.
네.
저희 못 들어갔거든요. 정말 궁금한 게 미스코리아 분들 다 예쁘시잖아요.
네, 기분 좋아요.
근데 그 미스코리아 분들 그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키는 정말 궁금한 키는 신발을 신고 자나요? 아니면 벗고 자나요? 아니면 양발을 신고 자나요?
아, 신발은 벗고 재고요.
네네.
네, 그리고 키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미스코리아에서 키가 상관이 없어요?
네.
그럼 신체 사이즈는요?
신체 사이즈도 그래도 어느 정도 몸매 관리는 다들 하시니까요.
어떻게 재요? 네, 어떻게 재요? 재는 방법?
우선 자기소개서에 신체 사이즈를 줄자로 재서 쓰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합격이 되면 그때 신체 사이즈를 다시 한번 여기서 잽니다.
옷을 입고 재나요?
그거는 수영복은 입고 재겠죠.
아, 수영복 입고.
아, 그렇게 재는구나.
173, 34, 24, 34.
다소 민망한 질문에 성실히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뒤태도 아름다우시네.
그 다음 질문, 그 다음 질문, 그 다음 질문, 그 다음 질문. 그 자연미인 성격하시는 어?
민감하네요.
민감하다.
질문 난이도 별 5개 만땅. 성형 미인은 감점이 될까?
안녕하세요. 인터뷰 잠깐만 해야 되는데, 네, 빨리 가야 되시면 인터뷰 한 번만 할게요. 네.
일단 실패. 다음 기회를 노려보자.
미비한 거는 손을 댄다고 봐야죠.
저는 제가 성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대회 시작. 미스 서울 후보들 줄 맞춰서 대회장으로 입장하는데 파란색의 수영복을 입은 초절정 미녀들. 마치 스머페티 같지 않나요? 돌발 궁금증 하나. 많고 많은 색 중에 왜 모두 파란색 수영복을 입는 걸까? 별로 예쁜 것 같지도 않은데 말이야.
미스코리아로 왜 수영복을 파란색만 입을까요?
뭐 파란색이 뭐 5월, 6월 바닷가 색깔이라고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과거에 TV 브라운관이 안 좋았던 시절에 다른 색깔, 예를 들어서 뭐 흰 색깔이라든가 다른 색깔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들 봤을 때 TV에 파장이 나는 이렇게 몸에 이렇게 파장이 이렇게. 네? 파란색 같은 경우는 파장이 안 일어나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 때문에.
정말 그런지 직접 실험해 보았습니다. 그 옛날 가난했던 시절 파란색 수영복을 입어야만 했던 눈물겨운 사연이 있었군요. 미스 서울 선발대회, 이제 본격적인 대회가 시작된다. 후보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바로 자기소개. 약속이나 한 듯 모두들 열중쉬어 자세를 하고 있는데
시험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줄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최초 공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미스 서울 수영복 심사는 어떻게 이루어질까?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발을 모으세요.
가장 먼저 앞태를 심사한다.
반좌양자 하겠습니다. 반좌양자.
반좌양자를 한 후 좌측 옆태를 선보인다.
반대로 반우양 하겠습니다.
반대로 반우양우를 한 후 우측 옆라인을 심사받는데
심사위원 정면 봐주시고요.
다시 정면을 향하는 미녀들.
과거에 비하면 수영복 심사 시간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 뒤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뒤를 보시고요. 자, 머리 내리신 분 머리를 한번 뒤로 목선이 보일 수 있도록 쭉 올리시고
일제히 머리카락을 위로 올리는데
잠시만 서 계십시오.
수영복 심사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자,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몸매 심사는 아무것도 아니다. 가장 어려운 코스가 기다리고 있는데
자, 자리를 바꿔보겠습니다. 9번부터 12번까지 좌양자를 하세요. 나머지 13부터 16번까지 우양우. 13번, 예, 우양, 우양. 아니, 잠깐 이쪽 찍어주시고. 네. 자, 자리 바꿔보겠습니다.
그렇다. 미스코리아에 출전하기 위해선 좌양좌, 우양우, 지식 교육은 필수 되시겠다. 이렇게 긴장 100배 수영복 심사가 모두 끝이 나고 초절정의 미녀들은 다시 대기실로 향하는데 25명 중 살아남을 미녀는 12명.
자, 지금 심사 지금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눈이 아파요. <laughs> 다들 예뻐서요.
아, 왜요?
이제 피부하고 이제 용모. 그래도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이어야 되니까 얼굴이 이뻐야 되겠죠.
수영복 심사할 때 뒷머리를 올리던데.
그녀들이 뒷머리를 올렸단 이유는?
뒷머리를 올리던데.
그냥 목선을 봐야죠.
목선을 보는.
목이 짧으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런 거군요. 신기하다.
그래요?
네.
이러면 안 된다는 말씀.
몇 번이에요?
15번이요.
15번?
네.
키 제일 크신 분?
네.
이게 따님이 이게 오늘 미스코리아 선발대 나오셨는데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네. 한 1년 동안 항상.
1년 동안 준비를?
네.
1년을 준비하셨다고 하면은 총 드는 비용은 얼마였을까요?
총 드는 비용이
미스코리아 출전을 준비하려면 돈은 얼마나 들까요?
총 드는 비용이 한 4,000에서 4,500 정도.
1년 1년에? 4천에서?
예.
뭐 하는데 그렇게 되셨나요?
아니, 요즘 물가가 비싸잖아요.
네.
솔직히 그러고 아름다운 걸 가꾸는데 거기에 드는 비용이 싸지는 않거든요.
아, 피부 관리도 받고.
피부 관리 안 받아요. 음식 조절을 많이 하죠. 토마토, 그리고 이제 연어.
음식 조절하는데 4,000이
4천 더 들죠. 연어 훈제 하나 사 보세요. 그 얼마인가.
금방 구나.
보통 하나에 뭐 3, 4만 원 하지 않아요? 이틀 먹잖아요.
네.
뭐 그걸 뭐 두 번만 먹여요. 거의 꾸준하게 세네 달을 먹여야지 피부에 효과가 있는 거예요.
먹는 것만 그 정도인데 또.
그렇죠.
자신의 아름다움을 위한 투자에 무엇이 아까우랴. 드디어 운명을 가를 채점지가 전달되고 2009 미스 서울의 영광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 여기서 잠깐, 다음 미녀들을 보고 연상되는 동물은? 정답은 사자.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꼭 암사자들 같은데 과거 미스코리아들은 왜 사자머리를 했을까?
네, 저희 집에서 미스코리아가 많이 나왔죠. 75년도부터. 75년도 첫 해에 미스코리아 진서지혜가 나왔고, 준 유니버시티는 장윤정이나 손태영이나 국제대회에 입상했는 그런 미스코리아 등등이 한 30여 명 가까이 나왔죠.
미스코리아 배출 30여 명에 빛나는 미스코리아의 성지 미용실 원장님께 물어봤다.
왜 그런가 하면 머리 두상이 좀 커지면은 얼굴이 좀 적어지잖아요. 그런 경향으로 했는데 어느 날 한국에서 측에서 절대로 사자머리를 해가 놓으면 감점이 된다라고 바꾸기 위해서 압력이 들어가가 옷에는 굉장히 자연으로 그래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하지 말라고 했던가요?
너무 이러니까 너무 딱딱하고 어색하는 거예요.
얼굴이 작게 보이기 위해 머리를 부풀렸다는 사실.
발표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숙려 여러분, 이제 곧 2009 미스 서울 2차 통과자가 발표됩니다.
참가번호 2번 박예주양,
손에 땀을 쥐는 순간, 한편 밖의 상황은
3번 왕지혜양, 11번 김은지양,
이름이 불릴 때마다 희비가 교차하는데
12번 양재수양
붙은 사람은 안도하고 떨어진 사람은 발길을 돌려야만 하는 상황.
세 장 나왔습니다. 21번 박시원 양, 마지막 사람 참가번호 23번 이수연 양입니다.
이제 마지막 합격자의 이름이 불려지고 무대 뒤는 환호와 한숨이 교차하는 소리 없는 전쟁터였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만은
어려운 관문들을 헤치고 선택받은 12명의 미녀들,
12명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심사위원.
그리고 무대에 오르지 못한 채 돌아서야만 하는 또 다른 미녀들.
많이 아쉬우시죠?
대회장을 다시 들어서니 신선한 광경이 눈에 띄는데 심사위원과 후보와의 1대1 구술 면접. 와, 이런 것도 하는구나. 아니, 종은 왜 치시나? 자리를 이동하라는 신호되겠다.
본인이 뭐라고요?
그냥 재미로 알려드린 거예요, 그냥. 이게 될 사람은 딱 그냥 안 되는 건 보통 다 답이 나온다고요.
본인이요?
네.
미인 발견. 딱 보면 진을 맞춘단다.
몇 번만 보면 이게 알아요, 그러니까. 처음 갔을 때도, 김사랑 갔을 때도, 솔직히 김사랑 씨가 이렇게 뛰어난 게 얼굴형이 후보 중에서 예쁘진 않은데, 아, 그냥 왠지 이상하게 저 여자한테 자꾸 눈길이 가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결국 진이 되더라고요, 이게.
아,
보면 그냥 감이 와 이상하게. 제가 일부러 6명을 가장 돋보인 사람 6명을 추려서 딱 적어놨는데, 저기 딱 맞아 떨어졌어요.
6명이요?
딱 6명이 저기 들어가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 지금 12명 중에 6명이 먼저 들어가 있다고요?
네, 예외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디 한번 볼까요? 2번, 5번, 6번, 11번, 21번, 23번. 일단은 다 있네요.
근데 진대 사람도 벌써 다 답이 나왔어요, 지금 보니까.
아, 정말이세요? 누군데요?
제 시선이 지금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시선이 가고 있는 사람이 진이 될 거라고?
진대 사람은 제가 보니까 90%나 보니까.
죄송한데요. 인터뷰 먼저 하시면 안 돼요. 아니세요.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죄송한데요. 몇 번 후보자분 관계자세요?
사실 일반인이에요, 저는.
예?
일반인이에요.
아니, 다른 분한테 막 이러죠. 뭐, 자기가 이런 좀, 그런 소리 아예 하지 마세요.
아, 그냥 코치만 해준 걸까요? 아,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한번 이제 보시면 저가 퇴장시킬 거예요. 알았죠?
아, 예.
아무 소리 하지 마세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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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밖으로 좀 나와요. 아저씨.
화장실에서 봬요. 먼저 가 있을게요. 일로 나오세요. 미스코리아 진을 다 맞추셨다고요? 현장에서?
네. 그리고 어렸을 때 방송에서 봤던 것도 제가 정확히 처음 이 대회를 처음 본 게 거기에 심사위원석에 앉아 계신 분이 있어요. 최영욱 씨라고 그러니까 84년 미스코리아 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때 유치원 때 그때 처음 봤거든요. 그때부터 거의 틀린 적이 없으니까.
뭘 보고 이렇게 맞추신 거예요? 진을?
아, 그냥 그 등장할 때 그 본능적으로 느낌이 있어요. 그 전부 다.
본능적인 느낌?
텔레파시처럼 아, 왠지 저 사람이 이상하게 감이 온다 그런 게 있을까요? 제가 한 자릿수라고 했어요.
네.
자, 여기서 추정하세요. 그러니까.
2, 5, 6이에요? 2번, 5번, 6번 중에 한 명? 3명 중에 한 명을 알려주세요.
그 제가 진대 사람한테만 별표를 해놨어요.
그거를 저한테 보여주시면. 봐봐요.
별표? 자, 볼펜 별표 한 개 보이죠? 이걸 기억해 주세요.
다시 한 번만. 별표.
아, 찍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만. 안 보이는데요?
안 되니까 더 이상 나가면 번호가 보이게 돼 있어.
아직 안 보여요. 밑으로, 좀 밑으로, 좀 밑으로.
아, 안 돼. 아, 됐으면 안 돼.
알겠어요. 그러면 끝나고 그때 한번 확인해봐요.
네.
2차 합격자 12명의 미녀 중에 최종 6명의 미녀가 선발됐다.
이들 중 기인이 말한 2번, 5번, 6번 그녀들은 선택이 될까?
2, 5, 6이에요? 2번, 5번, 6번 중 한 명?
저도 선배님을 닮아서 꼭 좋은 결과로. 사실 제가 요리를 많이 못하지만 라면은 정말 맛있게 잘 끓입니다. <laughs> 봉사활동을 마음껏 펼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입니다. 세계인에게 에너지를 제공하는 미스 유니버스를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까?
뭐랍쇼? 2번과 5번 후보가 뽑혔네?
또 미스 서울 선발대회 진 참가번호.
과연 미스 서울 진의 영광은 누구에게? 여기서 잠깐! 이 행동을 보고 연상되는 동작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답은 바로 국민체조 2번 다리 운동 되겠다. 미스코리아들은 왜 무릎을 굽히고 인사를 할까?
미스코리아 출신, 2001년 미스코리아 선 출신이죠.
2001년 미스코리아 선 서현진 아나운서.
저는 그런 거 안 했어요. 촌스럽잖아요, 무릎.
미스코리아식 인사가 기원이 뭘까요?
글쎄요, 기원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예쁘게 이렇게 귀걸이도 이렇게 달고 머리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 특히 나중에 이제 되는 분들은 왕관을 쓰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인사를 하고 하면 이렇게 좀 흐트러져요, 왕관이. 그냥 그런 걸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조심스럽게 인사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왕관을 쓰지 않고도 무릎 인사는 계속됐는데 이렇게 말이다. 제작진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10년간 인사 예절을 가르쳐온 인사의 달인을 만났다.
아무래도 고개를 숙이는 우리나라 인사법 같은 경우에는 시선이 발 아래로 또는 앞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내려가다 보니까 본인이 보여줘야 되는 표정 또는 반듯한 자세 이런 것들을 다 노출시키기가 어렵잖아요. 미를 뽑는 이 선발 대회에서는 본인의 자태, 즉 자신의 미를 잘 부각시켜주기 위해서 무릎만 살짝 숙여서 하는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격 실험. 만약 회사에서 미스코리아식 무릎 인사를 한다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왜 이래? 왜 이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직장에서의 미스코리아식 무릎 인사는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으니 삼가 바랍니다.
2, 5, 6이에요? 별표한 데 보이죠? 이거 기억해 주세요.
기인이 별표한 후보, 과연 진이 될 수 있을까?
또 미스 서울 선발대회 진 참가번호 5번 김주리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자동적으로
대회장 밖에서 기인을 다시 볼 수 있었다. 과연 기인은 몇 번의 별표를 했을까?
2번, 5번, 6번, 7번, 20번인데 별표한 데 보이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안 보여요.
아까 그 별표했던 자리에
근데 이게 가면서 2번, 5번인지 잘 안 보이는데?
5번? 5번, 왜냐면 2번에서 5번 바로 6번 넘어가니까.
그래서 여기 별표가 있네요.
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별표가.
본인이 이렇게 진을 맞추는 능력은 어떻게 해서 나오?
네. 네. 아, 그냥 따로 무슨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느껴진 거죠.
이것이 바로 진정 남자의 본능이란 말인가? 궁금타가 진짜 궁금한 마지막 질문! 성형 미인, 감점 요인이 될까요?
견장 트로피 그리고 상금 100.
누구에게 물어볼까? 그런데 이때 돌발 상황 발생! 한 후보가 긴장이 풀린 나머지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는데 경호원 등에 업혀 대회장을 빠져나가는 미녀. 하지만 다시 돌아와 마지막까지 투혼을 발휘하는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신다. 2009 미스 서울 그 영광의 수상자들. 이제 막 미스코리아로 업그레이드 되신 분들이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떨려서. 세계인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친화력이 있고 또 제가 외국에서 풍부한 경험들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었습니다.
미스코리아식 무릎 인사로 마무리하는 저 일관된 모습을 보러 정말 아름답구나.
2009 미스코리아 파이팅!
모든 행사가 끝나고 가장 기분이 좋을 것 같은 미스 서울 진에게 다가갔다.
그래서 하나 더 여쭤봐도 될까요?
그녀에게 던질 질문 난이도 별 5개짜리 궁금증.
자격 조건 중에서 성형은 어떻게 되나요? 그 심사 기준에 있나요, 그런 거?
아, 그건 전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아무래도 성형을 하지 않는 미인이 가장 아름다운 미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제가 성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안 한 것 같네요. 자연 미인으로 인정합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성형미인이 없었어요.
성형기술이 발달하기 전인 5, 6, 70년대 100% 무공해 자연미로 미스코리아 진을 거머쥔 순수 미인들을 보라. 아름다운 이목구비는 두말하면 잔소리. 뽀샵 기능도 없었을 텐데 피부가 어쩜 이리도 좋았을까?
근데 요즘은 뭐 코가 낮으면 성형할 수도 있고 눈이 적으면은 눈 성형, 성형도 나는 적당한 성형은 미인으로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좀 미비한 거는 손을 댄다고 봐야죠. 요즘은. 한 60% 정도는 손을 안 대겠습니까? 예, 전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고
심사 기준에 뭐 감점 요인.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성형했는 것도 뭐 아름다우면은 심사 기준에 전혀 관계없습니다.
궁금증으로 풀어본 미스코리아 대회의 모든 것. 어때요? 신기하죠? 더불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의 사절단 미스코리아. 앞으로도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